네, 안녕하십니까. 유리그캠 리포터 김혜민입니다. 네, 오늘 전반기 리그가 후반부로 접어드는 오늘 효창운동장에서 KC대학교와 디지털 문화예술대의 경기가 열렸습니다. 네, 두 팀이 2대2로 무승부를 이룬 가운데 오늘 멋진 활약을 보여준 선수죠. 24번 서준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경기 디지털서울문화예술대학교 1학년 서준혁입니다.
네, 오늘 후반부에 극적인 동점골을 넣으시면서 2대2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먼저 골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 한 세네 경기 뛰었는데 이제야 골이 터져가지고 좀 기쁘고 팀한테 보탬이 돼서 좋은 것 같아요. 1학년으로서.
오늘 전반전에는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이시다가 후반 중반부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2분 안에 또 두 골을 넣으셨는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셨나요?
후반전에는 그래도 저학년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고학년 형들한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려고 좀 더 열심히 뛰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신입생인데도 불구하고 주전으로서 활약하셨습니다. 감독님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를 고등학교 때부터 봐오셨고 대학 가서 믿고 경기 계속 집어넣으셔가지고 지금에서야 보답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 경기는 원광 디지털대학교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준비하실 건가요?
제 친구도 거기 학교에 있는데 친구한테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더 또 골 넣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에서도 멋진 골 기대하면서 네, 지금까지 24번 서준혁 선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